도망치고 싶은데 사람을 그리워하는 심리. 사회생활을 한다는 것은 관계를 나눈다는 것으로 어디를 가나 얽히고 설키는 인간관계의 울타리 밖으로는 나갈 수가 없다. 현대인들은 특히 활동 범위가 굉장히 넓어져서 인간관계가 무척 복잡해졌다. 그로 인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설정에 신경을 곤두세우는 일이 성공의 기본 조건이 되는 경우가 많다. 누구는 동료들은 물론이고 윗사람과 사이가 좋아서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너나 없이 발벗고 나서서 도와준다. 그런 사람은 자기를 어필하는 기술이 뛰어나서 술자리에서도 자연스러운 언변으로 사람들 사이에 유쾌하게 섞여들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행동으로 인기가 높다. 왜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을까? 왜 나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문제에 서투를까? 인간관계에 뛰어난 사람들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는 사람들 중에는 이렇게 낯가리는 이도 있다. 인간관계를 모조리 끊어버리고 싶다. 나를 에워싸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멀찌감치 도망치고 싶다. 정말로 인간관계를 모조리 끊어버리면 마음이 편해질까? 지금의 인간관계에서 훌쩍 벗어나 전혀 다른 곳에서 살면 행복해질까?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면 누구나 고개를 흔들게 된다. 인간관계를 모조리 끊어버리고 산다는 것은 그리 현실적인 선택이 아니라는 결론 때문이다. 다른 사람들과 어깨를 맞대며 소통하지 않고 철저한 고립의 세계에 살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은 고독의 무게를 견딜 수 없게 되고 설령 견딘다 해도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 어디론가 훌쩍 도망치고 싶다고 생각할 정도로 인간관계를 힘겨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고독을 견디지 못하며 다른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다.
당신이 만약 당장이라도 도망치고 싶다고 생각할 정도로 인간관계 문제로 괴로워하고 있다면 먼저 타자 중심의 삶에서 벗어나 자기 중심적인 인생의 주인공이 되는 연습을 시작하길 바란다. 앞서 자기 자신과 정면으로 마주하는 일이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고 한 단계 발전하는 삶을 만드는 지름길이라고 했다. 자신과 마주할 수 있으면 마음속에서 흐르는 감정이나 욕구를 인지하고 조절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인간관계에 서툰 사람들은 바로 이런 부분에서 미숙함을 보인다. 심리학에서는 자기의 감정을 기분 좋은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다시 말해서 마음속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삶의 모든 국면에 자기 자신을 한복판에 놓고 현실을 바라보는 일이 선결 문제라고 말한다. 대부분은 스스로를 위해서가 아니라 인간관계를 위해 무리를 하기 때문에 관계에 문제가 생긴다. 상대방을 지나치게 신경 쓰다가 내가 노력하는 만큼 상대의 호의를 돌려받지 못한다고 느끼면 불만족이 쌓이거나 자신감이 더 하락하는 경우가 많다. 타자 중심으로 살면서 오히려 타자와 멀어지는 모순이 생기는 것이다. 자신의 마음이 외면당한 채로는 인간관계에서든 어떤 일에서든 행복을 느낄 수 없다. 관계의 고민에서 탈피하고 싶다면 그 원인을 자신의 마음이 무엇을 지향하는지 깨닫는 데서 찾아야 한다.